안녕하세요. 결혼의 맛TV의 미세스 여우입니다. 선이나 소개팅을 본 후 매번 소위 까이는 분들이 많다고 해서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선보고 절대 안 까이는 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상대에게 애프터 신청을 이끌어내는 방법들, 그런 비법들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영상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연애해본 지가 하도 오래돼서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무런 생각도 안 나잖아요. 괜찮아요. 예전 연애 경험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대로 된 방법을 알아야 하는 거니까. 첫 번째, 옷차림인데요. 상대 남성에게 호감을 주기 위해서 어떤 옷을 입어야 할까요? 바지 정장, 스커트 오피스룩, 커리어 우먼처럼 보이고 세련돼 보이니까 좋을 것 같지만 맞선 보는 자리의 옷차림으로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사실 선볼 때 의상으로 제일 좋은 건 원피스예요. 드레스 있죠. 소재는 사실 딱히 중요하진 않은데요. 하늘하늘거리는 쉬폰 소재 같은 원피스면 좀 더 여성성을 뿌릴 수 있으니까 더 좋겠죠. 갑자기 원피스를 어디서 구하냐, 나 원피스 없는데 이러신 분들은 블라우스에 한 무릎 정도 길이까지 오는 스커트도 좋아요. 날씨가 쌀쌀해서 블라우스 위에 뭘 걸쳐야 될 것 같다. 그렇다면 재킷보다는 가디건, 스웨터 같은 것을 추천합니다. 재킷은 너무 오피스 냄새 나잖아요. 출근하는 게 아니므로 다소 캐주얼 같기도 하면서 좀 더 여성스러운 가디건을 걸치면 좋겠죠. 두 번째, 첫인상. 예쁜 원피스 드레스를 입고 이제 약속 장소에 나가셨죠. 일찍 도착하실 거면 간단한 읽을 거리를 갖고 나가세요. 시집 같은 거, 그런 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나중에 서로 얘기거리도 될 수가 있으니까 갖고 있다가 상대가 마음에 들면 헤어질 때 들고 있던 시집을 그냥 남자한테 주세요. 선물로. 그 남자 손에 들려보내는 거죠. 왜? 고마운 마음 들게, 빚진 마음 들게. 그래야 다음에 밥 먹자고 연락이라도 할 거 아니에요. 이 남자가 그냥 시집만 꿀꺽하고 입 딱 씻게 생겼다. 그럼 아예 대놓고 상대에게 먼저 선수 치세요. 시집 드렸으니까 밥 정도는 사주실 거죠? 이렇게. 그날 스케줄에 따라서 밥은 그냥 당일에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음에 먹을 수도 있는 거죠. 그건 그때 상황에 맞게끔. 약속 장소에 일찍 도착해서 시집 읽고 있는 게 별로다. 그러면 5분 정도, 딱 5분 정도만 늦으세요. 이렇게 5분 정도 늦는 이유는 뭘 읽든 아니든 선보는 자리에 나가서 사실 우두커니 앉아서 맞선 상대를 기다린다는 것 자체가 조금 좀 그렇긴 하잖아요. 뭔가 좀 모양새가 빠진다 이거죠. 그래서 딱 5분 정도만 늦는 걸로. 5분 정도 늦어서 도착하니까 저기 테이블에 남자 혼자 앉아있는 게 보여요. 어떻게 하실래요? 아, 저 사람이 내 맞선 상대구나. 다짜고짜 그냥 걸어 들어가실 건가요? 도도당당하게 걸어 들어가서 그 남자 앞에 서서 저기 혹시 홍길동 씨 되시나요? 이렇게 하면 50점 드릴게요. 제가 점수가 좀 박하죠? 사실 제가 100점 드릴 수 있는 답은 휴대폰 뒀다가 뭐 하실 거예요? 이런 때 쓰셔야죠. 상대 남성에게 입구에서 전화를 하세요. 전화를 받겠죠? 전화를 받는 거 보니까 아까 그 혼자 앉아있는 그 남성 맞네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 지금 입구에 와 있는데 들어갈게요. 이렇게 하고 테이블에 가서 앉습니다. 그러면 상대 남성이 상당히 반갑게 맞아줘요. 왜냐? 이미 전화상으로 한번 텄으니까 테이블에서 보게 될 때는 두 번째가 되는 거죠. 반갑게 만나게 됩니다. 세 번째, 대화. 의자에 앉았어요. 서로 통성명하고 호구조사도 하고 그러죠. 거기가 선자리인 만큼 남자가 어느 정도 대화를 이끌게 될 거예요. 질문에는 성의껏 다 답하되 전체적인 대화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 나는 한 30, 40%, 남자는 60, 70% 정도? 내가 말하는 것보다 상대 남성을 좀 더 말하게 한다는 거죠. 첫 만남에서는 여성이 내가 너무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상대의 말을 더 많이 들어주는 게 좋아요. 내 말보다 상대방의 말이 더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한 번씩 질문을 던지시는 게 좋은데요. 개 중에는 말하기를 즐겨 하시는 분들, 듣지를 못하고 내가 막 대화를 끊임없이 풀어놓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별로 좋지 않아요. 말은 주로 남자가 많이 하게끔, 나는 질문에 답하는 정도? 한 번씩 질문은 던지면서. 원래 사람이라는 게 나로 하여금 말을 많이 하게끔 하는 사람한테 마음이 가게 돼 있어요. 다시 말해서 내 얘기를 많이 들어주는 사람, 그 사람한테 마음이 간다는 거죠. 이렇게 마음이 나한테 넘어오게 하기 위해서 말을 조금 자제하고 말을 많이 들어주는 거고요. 또 한 가지 이유는 처음 만난 여성이 첫 만남부터 말을 너무 많이 하면 여성스러움이나 신비감이 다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미소와 리액션. 상대 남성을 바라볼 때 어떻게 보세요? 빤히 이렇게? 미소를 머금은 얼굴이 좋아요. 항상 잔잔한 미소를 띤 얼굴로 상대를 바라보세요. 오늘 하루만큼은 최고의 요조숙녀다. 내가 영국의 황태자비다. 이렇게 기품 있고 세련됐지만 자연스럽게. 자, 이제 상대가 이야기를 할 때 리액션을 해주는데요. 아, 그렇구나. 재밌으셨겠네요. 정말요? 기회가 되면 저도 가보고 싶어요. 이렇게. 제 친구 한 명이 리액션 끝판왕인데요. 별명이 방청객이에요. 남자든 여자든 만나는 사람마다 그렇게 리액션을 보여주니까 다들 그 친구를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도 방청객 같은 그런 리액션 한번 해보세요. 단, 오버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다섯 번째, 같이 식사하기. 커피숍에서 상대하고 분위기가 좋았다면 상대 남성은 100% 식사를 같이 하자 제안하게 됩니다. 메뉴 선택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상대 남성이 이끄는 대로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 오늘은 뭐가 먹고 싶다 이렇게 밝혀도 무방합니다. 무엇을 먹든 상대 남성의 수저를 놔주고 컵에 물을 따라주고 상대를 많이 챙겨주세요. 반찬도 먹으라고 상대 앞접시에 놔주는 것도 좋고요. 밥은 소담스럽게 그냥 털털하게 맘껏 양껏 드셔도 괜찮아요. 남자들이요, 또 은근 밥 잘 먹는 여자를 좋아하더라고요. 평소에 먹는 것처럼 막 개걸스럽게 소리 내면서 요란하게 먹으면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 밥을 양껏 먹는 것은 괜찮습니다. 자, 이제 밥을 다 먹었죠? 아마 상대 남성이 밥값을 계산하게 될 텐데요. 이때 정말 맛있게 잘 먹었다고 한마디 해주는 센스. 자, 이제는 둘이 밥 먹고 계산하고 나왔어요. 이제 어떻게 하실래요? 남자가 뭐라고 말하기 전에 먼저 나서서 이렇게 말해보는 게 어떨까요? 맛있는 밥을 사주셨으니 커피는 제가 살게요. 이렇게. 여섯 번째, 귀가할 때, 헤어질 때 맛있는 밥도 먹고 대화도 재밌었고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이렇게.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이건데요. 그 다음날 점심시간 되기 전에 문자를 보내는 거예요. 상대 남성한테. 어제는 잘 들어가셨죠? 어제 정말 감사했어요. 즐점하세요. 이렇게. 그러면 90% 이상 애프터 신청 들어옵니다. 일주일 봅니다. 눈 딱 감고 기다려보세요. 오늘은 소개팅에 나가서 맞선 자리에 나가서 남자한테 절대 안 까이는 법에 대해서 그 비법을 한번 얘기해 봤는데요. 오늘의 숙제 드릴게요. 요즘엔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어디 밥집에 가서 마스크를 벗고 밥 먹는 것도 조금 조심스럽잖아요. 오늘은 삼겹살에 소주 한 병 사다가 집에서 우리 부부가 소주 한 잔 기울여 보세요. 요즘 우리 남편한테, 우리 아내한테 무슨 고민이 있는지, 요즘 제일 신경 쓰이는 일은 뭔지 그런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단란한 시간 한번 보내보세요. 오늘 결혼의 맛tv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완전 공짜, 돈이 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